안녕하세요. 넥스트라입니다. 최근 일본 농림수산성 장관의 아무말 대잔치 퍼레이드로 일본은 그야말로 난리난 상황인데요. 직접 사과하며 장관 사임만은 막으려고 했던 이시바 총리마저 결국 포기하기에 이르렀고, 오늘 오전 농림성 장관이 사표를 제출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 일본 언론에서는 사실상의 경질로 받아들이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그리고 차기 농림수산성 장관으로는 우리나라에서 펀쿨섹좌로 유명한 고이즈미 신지로 의원이 지명됐는데요. 이런 가운데 일본에서 한국 쌀의 인기가 높아지자 새로운 수출 소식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 소식은 농림성 장관 영상 전해드린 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농림성 장관의 아무말 대잔치 퍼레이드 영상과 이에 분개하는 일본 시민 인터뷰 장면 잠시 보시죠.
法律に基づいて備蓄米は運用しなければなりません。食料法、それから財政法に基づいてですね、これは運用しなければなりません。もうこれはもう立憲民主党の方もいらっしゃいますけども、立憲主義ですから、法律はしっかり守らなければなりませんので、これはですね、いや、あなたは発言の権利がないが、そういうことでありますから、価格の安定なんて書いてありません。食料法にはですね、書いてありません。書いてありません。書いてありません。うん、はいはい、わかりました。
今あの価格の安定についてあのどちらですか。書いてあるんですか、ないんですか。
江藤大臣。
えー、大変失礼しました。書いてありました。
あのそのような、まあ、ご認識でとってもあのもうびっくりしているんですけれども。
이틀 전 사가시에서 가진 강연에서는
私もあの米は買ったことありません、正直言って。支援者の方々がたくさん米をくださるんでですね、もうまさに売るほどありますもん、私の家の食品庫には。
이 발언으로 난리가 나자 다음날 기자회견에서는
夜になってですね、ユーチューブ であるとかエスエヌエス系をですね、朝明るくなるまでずっと見ました。まあ、それはですね、国民の皆様方がいかに憤慨されているのか、どれだけ怒っておられるのかということをですね、まあ見てて大変まあ自分にとってはきついものではありましたけども、しっかりと見た上で職務に励むべきだと思いましたので、明るくなるまでですね、ずっと見ておりました。まあ、なかなか会場も盛り上がっていたので、ちょっと受けを狙ってですね、強めに言いましたが。
그 후 장관은 자신의 발언을 철회했지만 야당이 강하게 추궁하고 나섰습니다.
受け狙いって、いや、
全然面白くないですよね。どこが受けると思ったんですか。
確かに受ける話じゃないですよね。ええ、全くあのピント外れだったと思います。
買っているのに、買っていないと嘘をついたということなんでしょうか。
えー、そのように断じられても仕方がないと思っております。大体我が家のですね、食品庫はに畳の広さしかありませんので、そこにですね、山積みにできるはずがそもそもありません。
게다가 어제 새롭게 내놓은 해명도 지역구 주민들의 큰 반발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言い訳はしたくないんですが、この宮崎はですね、たくさんいただくとですね、売るほどあるっていうふうによく言うんですよ。ですからまあ宮崎弁的な言い方でもあったんですけれども。
미야자키에서 그런 말을 하는지 지역 주민들에게 물으니 방언 아니라고, 그런 사람을 고른 우리들이 바보야. 정말 한심한 세상이야. 그거 거짓말. 아니요, 방언이 아니에요. 전혀. 왜 그런 바보 같은 말을 하는 건지. 한편 국회에서는
なぜ衛藤大臣を辞めさせなかったのか、総理の任命責任をどう考えているのか。
任命権者は私でございます。これより深くお詫びを申し上げます。大変申し訳ございません。
이렇게 난리인 가운데 어제 일본 언론들은 한국 쌀의 수입이 잇따르고 있다고 보도했는데요. 기사에서는 한국 경상남도가 이십 일 도내에서 생산된 쌀 팔십 톤을 일본에 처음으로 수출한다고 발표. 일본 쌀 가격 급등으로 수입쌀 수요가 높아지고 있어 한국에서는 시장 확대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경상남도에 따르면 이번에 일본에 수출되는 것은 도내에서 생산된 쌀 팔십 톤, 사 킬로그램 이만 포대 규모로 일본 수도권 이외의 지방을 중심으로 운영되고 있는 마트에서 판매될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게다가 올해 안에 이백 톤을 추가로 수출하는 것도 계획되어 있다고 보도했는데요. 또한 한국 남동부 포항시도 이십 일 일본에 오십 톤을 수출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일본에서는 이천이십사 년 이후 가격이 두 배나 오르는 등 쌀값 고공행진이 계속되고 있어 수입쌀에 대한 수요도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경남에서는 지금까지 관세 장벽 등으로 인해 일본에 수출하지 못하고 있었으므로 이번이 첫 수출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경상남도는 도내 쌀의 우수한 품질과 브랜드 가치를 일본 시장에 널리 알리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품질 고급화와 판로 확대를 통해 해외 수출을 다각화하겠습니다. 라고 밝혔다고 전했습니다. 이어서 일본 에스엔에스 반응입니다. 한국에 살아서 아는데 한국 쌀 의외로 맛있어.
한국에서 쌀 수입 생각지도 않았던 사태, 위기관리가 전혀 안되고 있다. 관세가 붙잖아요. 그래도 지금 가격이 높은 일본 쌀과 승부가 되리라 판단하고 있겠죠. 쌀 문제 등 여러 이슈에 관해 정치인이 나쁘다고들 하지만 가장 나쁜 것은 투표장에도 가지 않고 불평만 하고 있는 국민입니다. 확실히 국산 쌀 기피 현상이 일어날 듯 농협은 자멸할 것이다. 별로 쌀이 부족한 것도 아닌데 왜 영문 모를 해외 쌀을 수입할 필요가 있어. 당장 정부가 강제로 비축미를 유통시키면 그만이지. 가격 상한을 정해서. 현재 이웃나라인 한국이나 대만은 정상적으로 수출할 수 있을 정도로 쌀을 생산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관세를 듬뿍 올려도 아직 외국 쌀이 싸다니. 크. 평상시에 일본에서 왜 안 되는 건가요? 이런 비상사태라면 주식인 쌀은 무관세로 해야 한다. 고맙긴 한데 반일이 있는 이상 원하지 않아. 수입쌀 안 먹고 딴 거 먹을래. 이 상황을 타개하려면 유감스럽게도 수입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등의 반응이 있었는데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고이즈미 신지로 의원이 새 농림수산성 장관에 취임한다고 해도 뾰족한 해결책을 내놓을 가능성은 낮아 보이는데요. 같은 세습 의원 출신의 과거 행적을 볼 때 고이즈미 의원도 아무 말 대잔치를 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므로 앞으로의 전개가 궁금해지는 시점입니다. 참고로 세상 물정 모르는 부잣집 도련님을 일본에서는 봉봉이라고 부릅니다. 한편 이 난리에도 뒤에서 웃고 있을 아베파와 아소파 의원들 및 일본 농협 간부들의 모습이 눈에 선하네요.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